산이 있는 고장 사람들이 하는 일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에는 산촌이라고 불렀었는데 산이 많은 고장입니다.
논이 계단처럼 생겼네.
산이 많은 고장에도 땅이 있으니까 논이 있어요.
산지가 많은 고장에서는 비탈진 땅을 활용해 농사를 짓기도 해.
이렇게 계단식 논들이 산이 많은 고장에는 있답니다.
버섯을 재배해요.
산에서는 이렇게 버섯을 재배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목장에서 소나 양 등 가축을 길러요.
산에는 풀들이 많잖아요. 그런 풀들을 이용해서 넓은 공간에 가축을 풀어놓고 가축을 기르는 일도 한답니다. 그럼 영상을 통해서 산에 사는 사람들이 하는 일 한번 살펴볼까요? 이 많은 고장에서 사람들이 하는 일 다시 한번 볼게요. 봤던 계단식 논 봤지요? 약초, 버섯 재배하고요. 목장 있고요. 여기는 녹차밭도 산이 많은 곳에서 한답니다. 그럼 대관령 고랭지 배추 농사 볼게요.
강릉의 태백산맥 자락, 해발 1000m가 넘는 고지대에 산골 마을 하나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지금 수확을 앞두고 속이 꽉 찬 배추들이 한가득입니다. 그야말로 광활하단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대규모 고랭지 채소 재배지 안반덕입니다. 떡매로 쌀을 칠 때 쓰는 안반처럼 평평하게 생겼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진초록 배추들이 포물선을 그리며 끝도 없이 펼쳐진 모습은 채소밭이라기보단 차라리 한 폭의 그림이란 표현이 더 어울리는 별천지입니다. 화전민들의 피와 땀이 배어있고 고지대의 좋은 환경에서 자란 덕에 이곳의 배추는 계약 재배를 할 정도로 품질에 있어 1등급을 자랑합니다.
5월 말에서 6월 초에 모종을 심으면 추석을 전후에 수확을 한다.
높고 차가운 곳에서 배추를 농사를 하는 것을 우리는 고랭지 배추다라고 불러요. 우리 일반적으로 농촌에서 짓는 배추는 고랭지 배추라고 하지 않고요. 높은 곳에 밭에서 이렇게 재배하는 배추를 고랭지 배추라고 하는데 아주 맛이 있다고 하네요.
통영 루지 체험장 매표소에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리프트를 타고 탑승장으로 이동하는 체험객들의 얼굴에는 설렘이 가득합니다.
한데 속도도 적당해 보이고 재밌을 것 같아요.
처음 타보는 루지 카트에 탑승하자 긴장되는 마음은 숨길 수 없습니다. 빠른 속도로 1.5km 트랙을 따라 내려오면 추위는 느낄 틈도 없습니다.
에는 산지를 이용해서 루지라는 놀이기구를 탈 수 있게 해놨네요. 통영 여행을 다녀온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번에는 또 다른 산지 스키장으로 한번 떠나볼까 봐요. 동계올림픽이 있었던 평창으로 한번 가볼까요? 산을 이용해서 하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 스키장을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하네요.
산 비탈에 스키장을 만들어 이용해요.
산 비탈에 스키장을 만드는 것이죠.
스키장 주변에서 식당이나 숙박시설을 운영해요.
스키장이라든지 해수욕장이라든지 이런 곳에선 숙박시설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죠. 산이 있는 고장 사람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